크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명경기, 스타원이나 스타투나 최상위 한국인 선수들만 보여줬던 경기를 요즘은 Clem, 레이너, Serral 선수들이 동등한 혹은 그 이상의 경기를 보여줍니다. 이번 영상은 그 세 선수 중 세랄과 Clem의 경기인데 특히 Clem 선수의 bionic 컨트롤이 정말 명품이네요. 경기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경기 속으로 go go go!
염차가 여덟 개나 찍었는데 솔직히 하고 있는 게 없어요. 점막 제거도 제대로 못하고 있고, 그래서 뭐 압박을 제대로 넣어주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저글링, 오, 양쪽으로 싸먹기. 근데 Clem 운전 좋아요. 염차가 하는 게 없다고 말씀을 드리자마자 하는 일이 좀 생겼어요. 네, 백운주 해방선은 피해를 못 줬기 때문에 일단 돌아왔고요. Clem 병력 잘 찍어내고 있습니다. Clem 선수가 속한 팀에는 이병렬, 백동준 같은 지에스엘 우승자 출신, 거기에다가 지에스엘 결승에 다시 올라간 이병렬이 있는데 Clem이 나왔거든요. 현재까지의 경기력은 에이스 플레이어의 좀 자질을 보여주는 경기로 나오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Serral 상대로 요렇게 풀어나가서는 되게 잘하고 있는 건데 요렇게 가면은 보통은 져요. 보통은. 네, 저글링 돌리는 거, 오, 잘 막아주고요. 해방선 현재, 오, Serral! 아우, 세랄도 휴먼이야. Human is Serral. 점막 퍼트려 주고요. 해방선 다시 한번 견제, 포초 옮겨주면서 일벌레 역시 이거 이런 거 보면 또 휴먼이 아니야. Serral is not human, human is not Serral. 기계적으로 반응해주고요. 네 번째 베이스 지어주면서 천공발톱 업그레이드, 그래서 이업 찍어줍니다. Serral 선수 방위업을 좀 늦게 찍긴 했네요. 업그레이드 부분 테란이 조금 따라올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은데, 세랄식 힐링링 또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점막 제거하고요. Serral 선수 저글링을 좀 많이 돌렸거든요.
양쪽으로 덮치기. 와, 저글링 맹독충이 뒤쪽으로 왔어요. 상계 잘한다고? 한번 뒤쪽으로 상계해봐라. 그럼 난 뒤로 덮친다. 하지만 클렘도 적당히 잘 싸웠어요. 괴멸 당한 게 아니고 또 저그의 병력들이 다 남은 것도 아니라서 지금 전투를 잘했고요. 아직 저 전선을 유지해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압박. 아직 히드라가 제대로 쌓이기 전이라서 아직까진 전차 없는 상황에서도 어 전차 전차도 오는데요. 어. 청고발톱 땅거미지를 전차가 섞였습니다. 야, 이거 좋은데요. 잠깐만요. 이제 히드라가 나오는데 전차가 나왔어요. 한 번에 양쪽으로 다 갔는데 과연 세랄의 병력들. 오, 근데 클렘이 전차를 내줬기 때문에 히드라가 나오는 상황에서는 또 전차 없이 싸우면 집니다. 이거 히드라 히드라 무시 못해요. 오, 근데 Serral 무빙 무빙 실수. 하지만 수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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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역시 단순 해병으로는 아 인구수 이제 세랄이 맞춰주고요. Serral 이러면서 다섯 번째 베이스 완성돼 있습니다. 물론 클렘도 네 번째 베이스를 지어주긴 했지만 세랄이 잘 버텼고요. 불검 찍어주면서 전차 찍어줘야 되는 이 Clem 선수. 추가 군수공장 지어주고요. 지금은 뮤링링이나 그냥 일반 링링일 수도 있어서 무기고 업그레이드를 지금 방업을 돌려줬거든요. 차량 장갑 일 단계. 근데 전차를 쓰려면은 그렇죠, 공업으로 넘어가야 돼요. 히드라 정말 무시 못합니다. 히드라를 빨리 녹여줘야 돼요. Clem 그래도 병력 굉장히 잘 찍어내면서 업그레이드 삼, 삼 바로 찍어줬고요. 아직 군락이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Serral 업그레이드 또 밀립니다. 클렘이 압박을 잘했기 때문에 군락 타이밍이 느려진 거예요. Clem 잘하는데요. 아니 기계야. 기계 이기려면 기계가 와야 돼. 세랄이 이기려면 한 번은 깔끔하게 센터 주도권을 가져와야 됩니다. 저글링 돌리기 요것도 별다른 피해는 못 주고요. 좌측에 땅거미 지뢰 때문에 오 상계 오 히드라 공업보다는 맹독충 공업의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하는 거죠. 방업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저글링이 파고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진화장을 세 동 돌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보통 두 동 돌리는 게 가장 최적화상 좋기 때문에 제일 안 좋은 업그레이드를 뺀 거죠. 따지고 보면 삼 진화장 돌릴 수 있는데 뭔가 좀 그래요. 애지간한 상황 보면요, 삼 재련소, 삼 뭐 공학연구소, 삼 무기고 다 돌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심리상 돈을 너무 업그레이드에 쓰는 것 같아요. 물량이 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합니다.
삼 공학연구소를 왜 해요? 그래서 안 하잖아요. 양쪽으로 싸먹기. 야, Clem, 오! 어? 잠깐만요. 이거 점막 바깥에서 자꾸 자리 잡고 다시 한번, 오! 전차 하나 왔고요. 오! 야, Clem 압박 잘합니다. Serral이 여섯 번째 베이스를 못 놀리고 있는데 지금 Clem은 세 번, 아, 세 시 쪽에 다섯 번째 베이스 늘려주고 있고요. 여섯 번째 베이스 못 먹게 해주고 있습니다. 와, Clem. 사령부 차곡차곡 지어주고요. 네, 저글링 두 개가 그래도 건설로봇 몇 개 잘라주는 거는 좋은 플레이이긴 한데 결과에 지장을 크게 주진 않거든요. Serral이 센터 주도권을 한번 잡아와야 됩니다. 그래야 경기를 잡아줄 수 있어요. Clem, 이병렬, 백동준을 대신해서 나온 이 에이스 매치, 오늘 경기력 정말 좋습니다. 또랄 또이너. 요즘 스타투에는 요 다섯 글자가 유행하고 있죠. 또랄 또이너. 이거를 Clem이 또 무너뜨립니까? 오, 열한 시 저글링 빈집 막아주고요. 아니 이런, 어? 경기력 좋고 좋고. 설마 스캐너 탐색 바로 씁니까? 이거 안 놓쳤나요? 요거는 Clem이라도 좀 놓치는 것 같네요. 저런 거는 어떻게 놓치냐면은 대충 맞겠지 하고 다른 화면 봅니다. 그래서 잠복하는 순간을 제대로 못 봐요. 오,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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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돌리기 허리 땅거미지래. 이건 근데 전명령이 아니라서 밀어냈다고 보긴 그래요. 전명령들 지금 딴 데 있거든요. 지금 테란레이 여섯 번째 베이스를 저거보다 더 돌립니다. 상계, 오, 상계하는 게 기가 막혀. 버튼 한 번 누르면 상계하는 느낌인데 이거? 어? 테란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아니 점막이 이쪽이 못 늘어나고 잠깐만 또 파고들고 여왕 잡고 이러면서 Clem 추가 병력 다섯 시 보내면 진짜 완벽입니다. 다섯 시 보내가지고 멀티 견제하면 진짜 이거는 완전히 그냥 신의 경지예요. 상계하면서 뒤로 빠지고요. Serral 그래도 한번 살모사 힘으로 밀어냅니까? Serral은 Serral입니까? 일단 기생폭탄. 오, 오리손 빼주고요.
일단 정면 힘싸움 클렘이 잘 해주면서 열한 시 돌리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봤을 때는요, 이게 세랄이라 그렇지 지금 테란이 좋은 거예요, 님들. 테란이 좋은 겁니다. 지금 저거 자원도 없어요. 울트라 찍는 것도 아닌데 자원이 없어요. 인구수도 테란이 앞서고 테란이 자원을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이거는 야, 자리 또 잡고요. 점막이 이쪽에서 계속 날아갑니다. 추가 멀티 지금 다섯 시 쪽에 스캐너 탐색 두 번 썼고요. 다섯 시 갑니다. 세랄팀 이미 저번 주에 전태양한테 에이스 결정전에서 세랄이 졌기 때문에 전승은 아니에요. 이미 전태양에 이어서 또 테란한테 지나요. Serral. 다섯 시 의료선 내렸고요. 근데 근처에 저글링이 있긴 합니다. 이쪽 멀티도 가져가고요. 이미 아홉 시 날아갔어요. 이름 그러면은 다섯 시 쪽 멀티 피해보면 안 되거든요. Clem 태워주고요. 세랄이 자원전에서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깔끔한 패배입니다. 클렘이 이기면은 이거는 뭐 정말 간만에 세랄이 뭐 저번 주는 그래 전태양이 전략을 썼기 때문에 아 이런 건 처음 보는 전략이니까 세랄도 뭐 인간이다 보니 저런 건 머리에 데이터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질 수도 있지 이런 건데, 지금은 Clem 대 Serral 그냥 대놓고 운영 게임인데 Clem 뿅! 유령까지 나왔고 상계! 전차! 상계! 와 이거 Serral 힘든데요. 테란 인구수 앞서나고 축적자원도 훨씬 많고요. 냉정하게 봤을 때 이거는 클렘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이 되어버렸는데요. 요즘 타임도 그렇고 클렘도 그렇고 젊은 테란들이 경기를 너무 잘해줍니다. 아, 젊은이들 너무 잘하는데요 이거. 일단 정면 쪽 점막도 제거하고요. 유일한 자원줄인 다섯 시 쪽으로 갑니다. 이래서 조성주나 선수들이, 다른 종족 선수들이 핑 없는 데서 싸우면은 솔직히 오 대 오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하는 거예요. 아니 클렘도 이 정도 하면은 핑 없는 데서 상계 완벽하게 하는 조성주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아, 그렇다고 Clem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Clem도 지금 포텐셜은 조성주만큼 할 수 있는 포텐셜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야, 대단합니다, Clem. 대단합니다. 지지. 와.